일본의 억지가 또 시작됐습니다. 이번엔 중국과 함께 한국을 공격하기 시작했는데요. 한국한테 매우 불리할 것으로 보였으나 오히려 전 세계 언론이 일본을 비판하기 시작하면서 일본 현지 상황이 발칵 뒤집혔다고 합니다. 어떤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유명 배우가 불을 지핀 갓 기원 논란에 일본도 가세했습니다. 일본 누리꾼들은 갓의 기원을 둘러싼 한중 갈등을 두고 한국의 이중성이 드러난 사례라며 중국 편을 들었습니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를 향해선 보기 흉하다는 원색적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지난 3일 드라마 유성화원으로 한국에서도 유명한 중국 배우 우시저가 갓의 기원은 중국이라는 주장을 들고 나왔습니다. 중국판 트위터 웨이보에 올린 글에서 우시저는 사실을 바로잡고 싶다. 갓은 중국에서 기원해 다른 나라로 퍼졌습니다. 우리의 전통문화에 대한 그릇된 인식을 봐줄 수가 없다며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이 같은 주장은 드라마 일편빙심제우코에서 우시저가 쓴 것을 보고 중국 누리꾼들이 한국 전통 모자 아니냐라고 의문을 제기한 데 따른 것입니다. 유명 배우 발언의 파급력은 상당했습니다. 한국의 갓은 중국 전통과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주장도 있었지만 많은 누리꾼이 우시저의 말을 여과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보다 못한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8일 무식한 발언이라며 우시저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서 교수는 8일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한국 전통 모자인 갓이 중국에서 유래한 것이라는 어처구니없는 주장이 또 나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을 통해 갓이 유명해지니 우시저가 부러웠나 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아무리 그래도 우시저의 왜곡 발언은 비난받아 마땅하다. 무식한 발언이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서 교수는 갓은 조선시대 성인 남성이 머리에 쓰던 모자로 신분, 계급, 격식, 예의를 상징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복에 이어 이제는 갓까지 중국이 원조라고 주장한다. 김치, 삼계탕, 아리랑까지 다 중국에서 유래했다고 왜곡한다. BBC 등 세계적 외신이 비판 기사를 게재했는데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중국은 다른 나라 문화를 먼저 존중할 줄 아는 법을 배우길 바란다고 일갈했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문화 동북공정을 둘러싼 논란은 옆 나라 일본까지 전해졌습니다. 8일 일본 한류 매체 와우코리아는 한국의 반일 교수가 갓의 기원에 대한 중국 배우의 발언을 비판했다며 관련 소식을 자세히 전했습니다. 그러자 일본 누리꾼들도 한마디씩 거들며 논쟁에 가세했습니다. 대다수는 한국은 여전히 이중적이다. 일본처럼 과학적 사실에 근거해 판단하는 민족이 아니다라는 의견에 동조했습니다. 또한 중국이 옳다. 한국부터 다른 나라 문화를 침해하는 것을 즉각 중단하라며 대놓고 중국 편을 들었습니다. 몇몇 누리꾼은 일본은 문화 대부분이 중국에서 유래했다는 사실을 배우고 있다. 고대 중국 문화를 존중한다. 우리가 중국 기원을 인정하는 것은 현대 일본 문화에 자신이 있기 때문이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어 일본인과 한국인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한국을 깎아내렸습니다. 중국의 속국으로서 그렇게 까불다 혼난다. 조심하라.
중국은 일본처럼 부드럽지 않다. 그러다 비틀즈도 예수도 한국인이라고 하겠다는 조롱도 난무했습니다. 서 교수에 대한 원색적 비난도 이어졌습니다. 한 일본 누리꾼은 고작 배우 한 사람의 발언을 대학 교수라는 사람이 정면으로 반박하다니 보기 흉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그들의 말이 맞는 걸까요? 아닙니다. 반박을 위해 잠시 갓과 관련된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갓의 역사는 멀리 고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시초는 경주금령총에서 출토된 이평백화피모와 고구려 고분 감신총벽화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문헌상으로는 삼국유사의 신라 원성왕이 복두를 벗고 소립을 썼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갓이 삼국시대에도 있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현 시대로 돌아와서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 흥행 이후 해외에선 한국의 갓 열풍이 불었습니다. 신을 뜻하는 영문갓과 발음이 같은 점도 세계 시장에서 친숙함을 얻는 데 한몫했습니다. 갓은 현재 아마존 등 전자상거래 사이트에서 이른바 킹덤 모자라는 이름으로 수만 원대에 팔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과 일본의 공격 내막이 한류 콘텐츠 부흥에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인기가 멈추지 않고 계속되면 중국과 일본이 한류의 세계화로 인해 한국의 긍정적인 이미지가 심어질 것이고 혐한을 이용한 자신들의 정치 유세에 장애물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오징어 게임 및 지옥 드라마 관련 보도를 통해 한류 드라마의 인기로 일본 내 젊은 층을 물론 그 윗세대까지 한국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결국 중국과 일본 모두 한국에 대해 정치, 역사 등 각종 문제로 한국과 대립 중인 상황에서 한국에 대한 여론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돌아서면 내부 균열로 이어져 그들은 좋을 게 없습니다. 때문에 일본의 편들기 전략의 의도가 쉽게 파악이 될 수밖에 없다는 판단입니다. 그들의 걱정처럼 실제 전 세계적으로 한류 콘텐츠의 인기가 멈추지 않고 치솟고 있습니다. 인기 드라마가 종영돼도 마치 다음 드라마가 바통을 받는 것처럼 이어달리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오징어 게임의 인기가 잠잠해지려는 타이밍에 이번엔 지옥이 자리 잡은 사례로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킹덤뿐 아니라 연모 등 드라마로 한류가 더욱 유명세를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여파로 직접 한국 방문이 어려운 점이 있는 만큼 스토리 및 배우들의 연기뿐 아니라 드라마를 통해 과거 한국의 역사를 탐방할 수 있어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해외 언론들은 최근 한중일 사이에서 갓이라는 모자의 기원을 두고 치열한 분쟁 중이라며 국가 간 혼란스러운 상황이 악화될 것으로 보인다. 사실 문화 문제로 국가 간 마찰이 있는 것은 이미 여러 번 확인된 바 있지만 중국과 일본 양국이 서로 의견을 맞춘 사례는 충격적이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언론은 일본이나 중국의 행보에서는 적당함을 찾아볼 수 없다며 확실한 근거가 없는 주장은 결국 한국의 위상을 높여주는 결과를 낳을 뿐이라며 비판했습니다. 정치 전문가들 또한 일본 측 글의 내용을 통해 결국 모두 혐한 내용이라는 걸 알 수 있다라며 정부 측의 혐한 발언 리스크를 분산시키기 위한 작업으로 국민을 통해 그 데미지를 감소시킨 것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정부의 세뇌에 가까운 혐한 내용을 토대로 국민들 또한 이를 여과 없이 받아들이면서 나타난 추악하고 비겁한 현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중국에서 주변국으로 전해져 각 나라에서 발전해 그 나라의 것이 되어간 것이라고 하는 게 일본인의 사고방식이라고 생각한다. 중국이란 지칭의 말도 옛날에는 중국도 여러 분열된 국가들로서 존재하지 않은 단어였을 것이다. 현재 중국이라는 단어를 포괄적인 개념으로 파악해도 될지 모르겠고 북방이나 서방으로부터의 영향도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국 전통무도 비슷한 기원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닐까 싶군요. 왜 이렇게 기원 논쟁에 필사적인지 모르겠습니다. 서경덕이라는 인물은 중국이 다른 나라의 문화를 먼저 존중하는 법을 배웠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따지기 전에 자신이 일본 문화에 대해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를 묻고 싶은 정말로 이중적인 인간이다. 조상대대로 종주국으로 추앙했던 중국의 영향을 받아온 것은 틀림없기에 중국 것이라는 논란을 비판할 수는 없다. 그런 당연함도 모르는 나라, 그게 한국. 일본인이어서 다행이야. 4대 문명이란 사고방식에서 보면 일본도 한국도 중화 문명권의 하나. 자세한 것은 모르지만 의복 하나라도 원래는 중국에서 기원한 것이 틀림없는 거지. 라면은 대륙이 기원이겠지만 일본의 문화가 되어 있다. 초밥도 캘리포니아 롤이 있지만 그닥 문화 도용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요즘은 거짓된 기원이라고 강력히 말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집단들은 대체 무엇일까? 고스란히 너희에게 돌려주마. 스시도 벚꽃도 물론 죽도도 일본 것. 지금까지 갓기원 논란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입니다. 이 세상 모든 소식을 담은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